가스기능사 실기 필답형 시험 이천이십오 년 일 회 시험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화학 기초 지식이 필요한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 표준 상태에서 프로판 가스가 십일 점 이 리터 있을 때 무게를 그램으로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화학 기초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예, 이십이 점 사 리터는 일 몰이고요. 어, 해당하는 가스가 프로판 가스이므로 프로판 가스의 일 몰은 사십사 그램이 됩니다. 그러므로 현재 문제에서 십일 점 이 리터, 그러니까 이분의 일 몰이 있다고 했으므로 예, 간단하게 해당하는 무게는 이십이 그램, 그러니까 사십사 그램의 예, 절반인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하지만 화학 기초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먼저 표준 상태라고 했습니다. 표준 상태, 표준 상태는 영 도씨 일 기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표준 상태에서 모든 기체의 부피가 조금씩 다르겠지만 그냥 약속을 했습니다. 거의 비슷하고요. 예, 기체의 한, 기체 일 몰은 이십이 점 사 리터에 해당한다고 그냥 약속을 정했습니다. 어, 프로판 가스 역시 기체이기 때문에 표준 상태에서 예, 그냥 일 몰은 이십이 점 사 리터에 해당해요. 여기서 몰이란 단위는 예, 기체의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십일 점 이 리터인 경우에는 몇 몰입니까? 십일 점 이 리터인 경우에는 이십이 점 사의 절반이므로 이분의 일 몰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예, 프로판 가스의 분자량은 밀기, 아, 미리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 프로판 가스는 씨 쓰리 에이치 에잇, 그러니까 탄소 분자량 십이죠. 십이 분자량이 세 개가 있고, 예, 수소가 여덟 개 있는 수소 분자량은 일이죠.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일 곱하기 팔 하면 예, 분자량이 사십사. 여기까지도 상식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므로 예, 프로판의 일 몰은 예, 분자량이 사십사이므로 사십사 그램이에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 십일 점 이 리터라고 했으므로 이분의 일, 그러니까 사십사 그램의 절반이므로 이분의 일 몰은 이십이 그램이 됩니다. 이것을 장황하게 답지에 계산과정 작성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예, 계산과정의 답안지의 계산과정은, 어, 우리가 구하는 답 이십이 그램, 이십이 그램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어떠한 계산 수식도 가능합니다. 가장 간단하게 한다면 십일 점 이를 이십이 점 사로 나눈 것에서 예, 프로판의 분자량 사십사로 곱하면 가장 간단하게 이십이 그램이 나오고요.
혹은 이보다 복잡하게 예, 굳이 이상기체 방정식으로 하셔도 당연히 가능하고 당연히 답은 이십이 혹은 이십이 점 얼마 얼마가 될 겁니다. 예, 모두 정답으로 인정됩니다. 한 가지 단위만 주의하자고요. 예, 무게를 그람으로 표시하라고 했으므로 답은 그냥 이십이 해도 정답이고요. 이십이 그램 해도 되는데 그램은 반드시 소문자여야 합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산 문제는 단위가 반드시 섬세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전체 기출문제 해설을 보시려면 채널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설을 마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릴게요.